우리만의 디지털 관심사 위주의 이기적인 방송.
눈에 안 띄면 뉴스도 테마도 아니야.
마케팅 빅리그.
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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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칠월이 밝았어요. 예, 칠월.
어, 칠월.
벌써 칠월이네요.
다들 이제 휴가, 예, 휴가, 휴가, 휴가 이제 우리 지훈님부터.
휴가 계획 휴가 계획.
저는 아직까지 잡혀있는 게
예, 없, 없, 없다고 합니다.
이렇게, 이렇게 개인사를 공개하려나?
없습니다.
예, 그리고,
<laughs> 네.
<laughs>
네, 저는 역사 여행을 갈까 생각 중이에요.
그리고 홍석 씨. 아, 역사.
아이고.
네?
아, 그냥 여행 가세요,
그냥 여행
네?
무슨
홍성님.
가요, 그냥.
<laughs>
역사여행인가.
홍길동을 찾아서 오키나와로.
아, 오키나와.
아,
유구왕,
어, 어, 좋은데?
오키나와로.
류쿠왕국이 예전에 홍가와레라 해서 그 홍길동이 조선에서 뭔가 벗어나서, 예, 네, 그래서 그걸 보니까 류쿠왕국, 홍길동, 홍길동의 전설을 찾아서 장성을 찍고 오키나와로 가면 좋겠다.
네. 그쵸. 갔지. 바이브 맞지? 오. 아, 진짜요?
네, 문진님.
저는 아마 제주도를 가지 않을까?
오?
아, 제주 아일랜드?
오, 제주도
요즘,
남미가 아니고요?
좋죠.
어?
요즘,
거기도 있잖아요.
네.
지드래곤의 카페.
예.
어, 거기 생각보다 별로라던데.
에, 아, 그래요?
카페도 몽상인가? 음, 애월인가?
어, 거기 갔다 온,
아,
애월?
갔다 온 사람 주변에 아무것도 없고, 거기만 보고.
음, 아.
<laughs>
<laughs>
그리고 저, 예.
뭐, 이렇게, 이렇게 안 티가 되나? <laughs> 어, 막 댓글 악플 달리는 거 아니야? 아니에요!
네.
<laughs> 누구 거예요?
아, 근데 저는, 예.
아니, 저희, 저희는 지드래곤 팬들한테 악플 달리는 걸 환영합니다.
어, 아, 정말?
예, 예.
어, 어, 아, 근데, 예.
들어, 제발 들어줘라. <laughs> 어, 어, 아, 왜 그래요?
<laughs> 저는 근데 웅재님이 다시 한번 또 남미 투어를 갈 수 있지 않을까 싶었는데.
힘들어.
아, 그래요?
<laughs> 파나마 또 한 번.
난 가족 있는 사람이야. 이제 그런 기회는 없어요.
<laughs> 아.
네, 그리고 저는 이미 갔다 왔기 때문에, 예,
네.
네.
도쿄
아,
아, 일본,
갔다 왔기 때문에,
네.
도쿄.
아, 없어요?
예, 예, 그냥 사무실에서 시원한 에어컨.
음, 네.
<laughs>
아.
아유, 아유, 부러워. <laughs> 아유, 부러워.
<laughs> 네.
네, 오늘 이제 게스트
주인공!
네, 맞아요.
네.
손님이신 문용희 대표님.
네.
네.
안녕하세요.
네.
문용이라고 합니다.
네.
누구십니까?
누구십니까?
문용이라고 합니다.
<laughs> 예.
자기소개 한번!
아, 예. 아, 인플루언서와 브랜드가 함께 만드는 branded 컨텐츠 마켓플레이스 픽업의 문용이라고
네.
아, 옛날에 공부 잘했을 것 같지 않아요?
합니다.
<laughs>
오.
그쵸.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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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게스트 소개가 이어졌습니다.
네.
네네네네.
그래서 오늘 에피소드 오십육은 저희 광고주이신,
아, 음.
아, 맞아요.
예,
아우, 픽업.
네.
예, 픽업 대표님,
Branded 컨텐츠
네.
예.
인플루언서 플랫폼.
마켓플러스 넘버원 피아이씨유피 닷컴.
Yeah. 오유피 닷컴.
픽업!
네.
<laughs>
닷컴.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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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죄송해요.
케이알입니다.
어, 이렇게, 이렇게, 어, 이렇게 리마인드 한번 시켜주는 거지.
아, 아. 네.
그쵸. 예. 그래서 픽업 대표님을 모시고, 어, 인플루언서
네. 네.
네.
마케팅에 대한 허와 실,
음.
네, 맞습니다.
그리고 실체, 그리고 뭐,
어, 그런 것까지 하기로 했어요? <laughs>
<laughs> 근데 솔직히 궁금한 게 좀
<laughs> 그건 아니고요.
네.
많아지는 게 요즘에 솔직히 저희가 이전에 블록체인도 이야기했지만 제가 계속 블록체인 하면 생각나는 것 중에 하나가 인플루언서 분들이 블록체인의 이런 경제에서 어떤 식으로 업그레이드가 될 거고 어떤 식으로 이 시장은 다시 또 활성화를 부를까 뭔가 색다른 변화가 있을 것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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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무슨 논문 주제 같은 거를 지금 하겠다고요?
같거든요. 아, 그래요? 아, 그러니까 좀
<laughs> 아, 역사에 가시는 분이구나.
역사 여행 가시는 <laughs> 홍성님이시잖아요.
네, 그쵸.
아,
역사여행 다녀와서, 예.
아, 그렇구나.
네.
아, 알겠습니다.
아무튼, 예.
네.
그래서 오늘은 이제, 네, 시즌 사 에피소드 오, 육은
네.
예.
바로 문용희 대표님과 픽업 이야기를 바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네. 그렇게 하죠.
네.
제가 좀 질문들을 좀 드리면서
네, 예.
네.
이 오해는 좀 진행을 좀 할게요.
예.
우리 문용희 대표님, 원래 뭐, 뭐 하시던 분인데요?
아, 아니요.
네. 아, 네.
<laughs> 야, 미리, 미리 질문지 줬는데 이러기에요?
아니, 아니.
긴장
<laughs>
아니, 한다.
푸셔도 될 것 같아요.
아니, 그래갖고 내 이 사회부터 안 쳐놨잖아요.
네.
<laughs>
네.
아, 디지털 마케팅 이천 년부터 좀 거의 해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아, 와.
어우, 거의 뭐, 그 조상 같은 분이구나.
어,
네, 그러니까 그때
네.
네.
닷컴 붐 딱 일으켰을 때 이제 사람들이나 이제 벤처 막 생길 때 첫 회사를 이제 중앙
음. 네.
네.
조인스닷컴
어,
아.
했었거든요. 네, 당시에는 네이버보다 큰 회사였었어요.
네. 네.
그쵸,
인원수도 훨씬
그렇죠.
맞아요.
많고, 그러면서 이제 그 첫 회사를 이제 디지털을 시작하다 보니까 아, 뭐 잠깐 뭐 사업 만 오 년 하-, 했었는데 그래도 이쪽 시장을 거의 한 십칠 년, 십팔 년을 다 본 거예요.
그럼요. 음. 네네. 음, 그쵸.
어.
그래서 네, 그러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이제 한참 인터넷 관련돼서 디지털 관련돼서 어려웠던 시절도 많아서 좋은 분들이 많이 떠났거든요.
음. 네.
그러다 보니까
아.
음.
저 같은 사람한테 기회가 온 그런 케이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음.
음.
너무 겸손하신 거 아니에요,
네.
아, 사실입니다.
대표님?
<laughs>
<laughs>
아니, 조인스닷컴에서는 어떤 일들을 주로 하셨어요?
아, 그 약간 공, 공채로 입사하다 보니까요.
네.
음.
사실은 처음에는 이제 그 컨텐츠를 만드는 그런 쪽에 있었고,
아, 그때서부터 어떤 콘텐츠를?
아.
아, 전 피디 했었고요. 사실은 그러니까 이
어,
네.
히스토리가 뒤로 이제 돌아갈 수밖에 없는데,
네.
네.
아, 처음에는 이제 대학교 때 이제 기자하고 피디를 공부를
아.
아, 진짜?
준비했었었거든요.
음, 어쩐지 그런 느낌이 들으셨어요.
그건 저도 처음 듣는 얘기인데.
네, 네. 아, 굳이 꺼낼, 네, 굳이 꺼낼
<laughs> 어, 마케팅 믿는가 이런 게 좋아.
오.
일이 없으니까
네.
아.
아.
했었는데, 그러니까 이런 뭐 휴학,
그러니까 일명 그 뭐, 그 언론고시
네.
언론고시.
네, 네, 맞는데,
아닌가요? 그쵸?
예, 예.
어.
네, 막 열심히 하진 않았고요.
아, 또, 또 살던 분이시구나.
네.
이렇게 치열하지 않고.
아. <laughs>
어?
아,
아니면 이제 뭔가 크리에이터의 디엔에이가 흘러넘치시는?
아, 그쪽이 사실 맞는 말씀인데,
네.
네네.
네.
어,
그러니까 대학교 때 방송작가도 했었었고요.
우와.
아, 네.
우와.
아. 어, 왠지 어울려.
그리고 이제 대학교 때 그, 아, 다큐멘터리로 해외 입양과 관련된 다큐멘터리로
오. 네. 와.
어,
그거를 자작해서 그때 당시에 제일 컸던 채널의 국제
음. 음.
네.
다큐멘터리 영상제 본선 올라갔던 있었고,
와.
멋있다.
오.
그 조인스닷컴하고 대학교 때 그, 그 연이 되면서 대학생 때 이미 칼럼을 썼었어요.
네.
다, 관우의 다큐멘터리 이야기라고 해서
아. 와.
음.
해외 국제 다큐멘터리들을
네.
아, 정말요?
사실은, 네,
그때 다큐멘터리 중에 인상적으로 뭐 이렇게 남은 혹시 기억나는 게 마이크 조금만
지금 기억은 안
네.
가까이.
나는데, 아,
네.
네.
지금 기억 안 나는데, 제 다큐멘터리라고 아리랑이,
<laughs> 네.
아리랑?
네,
아,
아리랑?
아리랑, 네,
아.
어.
그러니까 제가 만든 거고요.
어.
아, 본인 만든 거 얘기하는 거예요, 지금?
아.
<laughs> 알았어요.
네, 맞습니다.
네. <laughs> 네.
네.
어디서 볼 수 있나요?
아, 지금도 볼 수 있어요?
아, 지금 안, 지금 안 남아
유튜브?
안 돼요?
있어요.
아,
지금 안 남아 있는데
아.
아.
그때 당시 한, 한 이십 년 전
예.
<gasps>
이야기니까요. 따져서 얘기해드리면 해외 입양아들이 그 저희 한국에 한 십오 일 정도 방문해서
네. 네. 어.
네.
네.
한국을 체험하는 그런 코스가 있었어요.
음,
아.
그런데 제가 봤던 핵심 이 주제는 입양아 친구들이 한국에 와서
음.
네.
부모님을 만나고 싶을 거 아니에요.
네.
그렇죠.
그렇죠.
근데 한국 부모님들이 안 만나줘요.
아,
음.
아, 그래요?
이런.
네.
아이들이 안 만날 줄 알았는데.
이런, 이런.
아니요. 한국 부모님들이 안 만나줬어요.
부모님들 안 만나주.
어,
아, 이미 뭐 잘 살고 있고 한데 괜히 이렇게 와서 와서
네, 미안하고, 네.
어,
그런 스토리구나.
네, 그러니까 이제 그들하고 이제 인터뷰들을 계속 이제 반복적으로 해서 스토리를 만드는 형태여서 그들이 그걸 어떻게 느끼는지, 어떤 식으로 생각하는지를 해서 그래서 아리랑의
아. 아. 네. 네.
음,
물음표로 만든 그런
아.
음.
어, 슬프다.
다큐멘터리였습니다.
갑자기 우울함을 또
네. <laughs> 네.
<laughs>
조인스닷컴 있으시다가.
콘텐츠 제작 이후에.
응.
뭐.
아, 그리고 뭐 디지털 마케팅 회사들이 있었고,
네.
네.
네. 제가 서른, 그러니까 이렇게 얘기 드려야 되는데, 서른한 살부터 서른여섯 살까지 사실은 본영들도 사업을 했었고요.
음. 네.
컨텐츠 기반으로 교육 관련 컨텐츠 사업들을 했었고,
음.
아.
네네네.
그 다음에 이제 그 소셜미디어 전략 관련돼서 하는 거 한 이 년 정도 있었고, 그 다음에 커뮤니크라는 피알
네. 네네네.
음.
회사에서,
네.
아.
사실은 피알 회사들은 대부분 오프라인을 기반으로 마케팅을 하는 것들이잖아요.
그렇죠. 네네네.
네.
그런데 어, 횟수로 벌써 한 사, 오 년 전 이야기들이긴 한데, 당시에 보면 오프라인 쪽에 이제 마케팅 하시는 분들 예산들이 오프라인이 워낙 크고
음.
네.
온라인은 예산들이 워낙 작다 보니까
음, 그랬죠.
네.
사실은 오프라인 하시다가 온라인을 접목하시는 분은 있어도
네.
네.
온라인에서 오프라인을 접목하는 사람은 없었던 케이스의 시대였거든요.
아.
네네.
그래서 그거를 거의 아마 시장에서 거의 처음으로 제가 했던 케이스였던 걸로 제가 기억하고 있습니다.
어.
음, 그러니까 디지털 조직이 없는데 들어가셔갖고 디지털 조직을 새로 꾸리신 거잖아요.
음.
네, 맞습니다.
음,
아.
오, 선구자신데요?
와.
이미 뭐 오프라인에서 이제 있는 그런 이제 영업할 수 있는 거, 거리들이 많으니 쉽게 진입하지 않았겠니? 라고 하는 이런 시각도 분명히 있을 것 같은데, 근데 장난 아니잖아요.
장난 아니죠.
어, 디지털로 간다는 게.
네. 첫 진입이다 보니까
그렇죠.
네.
케이스가 아무도 없었잖아요.
네.
네.
그런데 그때 이제 피알회사 갔을 때 제가 한 삼 개월 만에 아팠어요.
네.
한 열흘 동안 병원에 입원할 정도로
아.
음.
스트레스를 받아서 아팠었는데 그 이유가 뭐였냐면
아, 그렇죠.
네.
네.
이야기를 하면 다 틀렸대요.
네.
마케팅을 얘기를, 마케팅에 관련된 얘기를
아.
네, 네, 네.
똑같이 하는데
네.
네.
다 틀린 거예요. 근데
어.
아.
그게 이제 아프고 나서 돌아오고 나서 이제 한 한 달 사이에
네. 음.
네.
정리되고 저도 그 이후부터 이제 성과를 내기
음.
네.
시작했는데 거의 그 지금은 너무 당연하고 섞어서 해서 좀 문제가 없는데 그때 당시만 하더라도 오프라인과 온라인이 완전히 마케팅을 진행하는 방식이나 바라보는 방식들이 완전히 다르더라고요.
음, 네. 네, 네. 음.
왜냐하면 피알이나 이런 쪽들은 메시지 측면으로 사실은 큰 그림 안에서 프레임 안에서 어떤 식으로 우리들을 고객한테 설득시키느냐의 점으로
음. 네. 네.
네.
사실 마케팅 방향을 바라보는 걸로 늘 성장해왔던 조직이었던 거고요.
네.
네.
음.
반면에 디지털이나 온라인 쪽 했던 쪽들은 그 프레임이 선정이 되고 나서 그거를 고객들한테 어떻게 engagement를 하고 전달을 확산시키냐의 관점으로 얘기를 했던 거예요.
네.
그러니까 디지털 마케팅이 보통 오픈하고 나서 또 이제 그 다음에 다 시작을 해야 되는 건데 시작하기 전부터 막 그러버리니까.
음. 음.
맞아요. 그런 갭이 확실히 큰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제 상대적으로 오프라인 같은 경우는 또 맞물려서 성과 측정 같은 것들도 사실은 상대적으로 덜
네.
음,
네.
하던 곳이었고,
그쵸, 그쵸.
아.
그런데
일단 오픈하면 되고 뭐 퍼칭하면 되는 것들이 이제 피알에서는 일단 일 달러 되는 거니까.
음. 음.
반면에 또 디지털은 이제 그 숫자에 민감하다 보니까
네.
네.
숫자에 맞는 이제 커뮤니케이션들을 사실 하게 되잖아요.
음.
네, 맞아요.
그것들이 양쪽이 완전히 다르다라는 걸 전혀 이해를 하지 못했던 거예요.
음.
네.
그러다 보니까 제가 했던 말들이, 저는 마케팅 이렇게 얘기해야 해야
네.
네.
한다고 했던 말들이 전혀 이제 생전 처음 들어보는 이야기였다라는 느낌으로 사실은
네.
아.
되면서 빠르게 전복시키려고 사실은 그 합쳐서 얘기를 마케팅 커뮤니케이션 전략을 세우고 막 그랬었거든요.
네. 네.
네네.
근데 이제 그게 서로가 너무 힘들었던 거예요.
음.
음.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제가 아까 얘기했던 아프고 나서 돌아오고 나서는 개별 전략을 쓰자.
네.
네.
아.
아, 개별 전략을 쓰자 그러면서 이제 예를 들면 이거죠.
음.
오프라인 전략과 디지털 전략을 양쪽의 문서로 쓰기 시작한 거예요.
네.
네.
그러니까 이제 상대적으로 이렇게 얘기해도 다른 경쟁사들은 그 디지털에 대한 경험들이 적을 거 아니에요.
네.
네네.
그러니까 수주 확률이 월등히 높아지기 시작하고 저희가 그냥
음.
음, 아, 아, 아.
차별성이 되면서 나름 급성장하게 컸었던 경험들이 있었거든요.
네.
네네.
아.
그러면서 시간이 쌓이고 사람들이 쌓이고 하니까 다시 이제는 이제 서로 교환하고
음.
네.
실행하면서 사실은 협력하고 가게 되면서
네.
네.
저도 사실은 좀 더 오프라인에 대한 마케팅을 좀 더 이해를 했고,
음.
아.
음.
그다음에 전반적인 뭐 팀들도 같이 성장한 거 아닌가라고 좀
네. 네.
음.
판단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그 시절에 했던 캠페인들이 되게 많았을 것 같아요. 그 중에서 이제 뭐 한두 개 정도 소개해 줄 캠페인이 있으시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음, 이천십사 년에 페이스북 스튜디오 어워드에 나간 케이스가 좀 있는데,
네.
음,
콘래드 서울 호텔,
네.
콘래드 여의,
혹시, 네, 네,
콘래드.
여의도?
여의도에 있는 거?
콘래드, 네.
음.
네.
특정 시간에 이 컨텐츠를 공유를 하면
네.
네.
이에 대해서 예를 들면 사람을 선정해서 타겟 고객한테 숙박권을 드리고,
아, 숙박권을 준다고요?
아.
네, 그리고 플러스 알파로 다른 이제 부대 시설들도 이제 같이 하는 형태로 당시에 이제 화제가 됐고, 한 달 정도 페이스북이나 이런 커뮤니케이션들이 예를 저희가 유튜브 하면 구독자 같은 경우 예를 들면 반복적으로 특정 시간에 이야기를 해야 사실은 반응들이 있게 되잖아요.
음.
네.
그거를 캠페인을 아예 한 달을 짠 거예요. 그래서
아.
아.
화, 목, 화, 목, 화, 목, 화, 목
네.
네.
이벤트를 하고 그 다음날 발표, 그 다음날 발표하고
음.
음.
어.
그것들이 이제 예를 들면 세 시간 안에 공유를 하면
네.
네.
사실 그런 것들 드리겠다라고 했는데 또 역으로
오.
음.
시간을 더 줄였어요. 예, 시간 자체를 더 줄여서 사람들이
아.
음.
또 기다리게 만들고 이런 형태들을 해서 그거 자체를 이제 페이스북 스튜디오 어워드에 냈고 콘래드 서울 호텔에 우리가 참여했다라고 했으니까 거기 있는 팬들이 좋아요를 눌러주긴 했지만
아. 네.
네.
글로벌적으로는 한 네티즌 추천 한 사 위까지 받았었고요.
와.
네.
오.
제가 봤을 때 좀 뭐 상이나 이런 것들은 좀 연관이 없었던 건, 그러니까 페이스북 스튜디오 같은 경우는 크리에이티브를 더 민감하고 그 다음에 더 큰 캠페인을 사실은 했었던 한 거를
음.
음, 보통 그렇죠.
원한 거지만, 그런데 이제 저희 같은 경우는 어떻게 보면 소비자의 심리를 활용해서 사실은 게임을
네. 네.
참여.
짜는 거다 보니 그 나름 이제 수치적으로는 사실 좋은 평가들을 받았는데
네.
네.
사실 네, 좀
멀어졌.
네, 네, 네,
멀었던 느낌을
오.
맞아요.
저희가 받고 있고요.
사실은 소셜미디어가 그런 참여율을 높이는 게 그 중요한 포인트 중에 하나인데 그런 부분들은 사실 눈에 안 띄니까.
그쵸.
<laughs> 네, 아무래도.
그, 그 다음 이천십사 년도 페이스북 스튜디오 심사 기준이 몇 가지가 있었어요.
네.
저도 그때 참여를 하긴 했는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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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어, 심사 기준이 그때 해당 연도 플랫폼에서 드라이브하는 것들을 우선시할 것, 그리고 두 번째 대규모로 큰 퍼포먼스가 있어야 될 것, 그리고 세 번째 크리에이티브였었어요.
음, 그쵸. 아무래도. 음. 네, 네, 네. 네, 네, 네.
원, 투, 쓰리를 다 만족하는 거는 국내는
음.
네.
아직 없었었거든요.
그렇구나.
그쵸.
아마 그 조건 때문에 그래서 예, 예, 맞아요.
이- 아마 예산이 그렇게 크리에이티브에 가려 그러면 맞지 않, 않아서 국내에서 그렇게 try 하기가 좀 힘들죠.
예, 예. 그쵸. 그래서 한동안 이천십사 년, 이천십오 년도 글로벌 shortlist에 올라갔었던 거는 글로벌 디디비, 오기비 등등이 있었어요.
아무래도. 네. 그렇죠. 네. 네, 네, 네.
그럼 대표님 이것도 커뮤니크 피알 회사에 계실 때 하셨던 건가요?
아, 네. 콘래드 서울호텔 같은 경우는 이제 커뮤니크에서 했었던 거고, 현대자동차의 인플루언서 마케팅 관련돼서 첫 번째 사례를 그때 당시에 제가 진행했던 이전 캠페인 사례가 사실은 의미있게 좀
음.
음, 네.
인정이 되고, 그러니까 도산 모터스튜디오 있잖아요.
네.
도산공원 쪽에
아,
아.
있는, 음.
현대모터스, 네.
현대, 예, 현대, 예, 현대.
현대모터스 제가 자, 자주 가는. 네. 제가 아들, 아들이랑 가거든요.
<laughs>
거기 되게 좋은 게,
네.
네.
외관이 너무 멋있던데?
단골 출몰죠.
네?
외관이 엄청 멋있지
어,
그쵸.
않나요? 어.
외관은 잘
어.
네.
모르겠고, 제가 거기 가는 이유는, 거기 이제 아기를 한 시간 동안 봐주는 프로그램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
<laughs> 돌봄 서비스.
아.
네.
어, 우리는 애들을 거기다 집어넣고, 어, 이제 우리는 커-, 자유, 여유롭게 커피를 한 시간 마실 수 있는 그런 이제 여유를 제공하는 곳이에요.
아.
한 시간을 자유네요.
네.
주차도 무료고, 거기 프로그램도 애들 집어넣으면
네.
음.
거기에 뭐 이렇게 그림 그리는 프로그램도 있고, 뭐 안에 그 자동차 이렇게 막 돌아다니는 거 있어요.
네.
그쵸.
예, 맞아요.
어, 어, 그것도 막 놀게 해주고, 피규어까지는 아니고 자동차 조립할 수 있는 종이로 된 조립품 같은 것도 이제 그 기념으로.
모형.
그러니까 우리는 거기 가서 잘 놀지. 애들은 거기다 집어넣고 돌,
네.
어.
돌아보게 되고. 그러니까 우리 한 번씩 다, 차를 한 번씩 다 타보거든요.
네.
굉장히 큰 프로그램이.
네. 음.
참고하세요.
당시 현대차가 어떤 캠페인이었냐면, 현대자동차가 사실은 십 년 이상, 그때도 이미 십 년 이상 자동차 관련된 인플루언서, 그때 당시
네. 음.
네.
파워블로그로 중심한 사람들은 관리 계속 했었죠.
엄청 많이 했었죠. 예, 예.
사실
아.
아.
그런데
저도 한번 참여한 적이 있어요.
아, 그래요?
오.
오.
제네시스 처음 났을 때. 아, 제네시스.
오. 아.
제네시스? 그 그랜저 처음 났을 때. 그 완전히
음.
그런데 이제 그 자동차 외에요.
네.
사실은 다른 영역의 인플루언서가 필요하다는 판단들을 내린 거였던 거예요.
음.
아, 예를 들면 어떤,
아.
저희가 진행했던 거기에 이렇게 여러 주제들이 존재할 수 있지만 아트
네.
네.
아트. 하고 디자인 쪽.
음.
도산 모터스튜디오가 이제 디자인 쪽으로 사실은 랜드마크를
네.
네.
그렇죠.
만드는 측면에서 상당히 되게 많이 강조가 됐었잖아요.
음.
어,
네.
그래서, 그래서 그분들을 그냥 찾은 게 아니라 그 당시 이제 데이터 분석, 디자인과 예술 관련돼서 가장 영향력 있는 인플루언서들을 저희가 다 데이터 분석을 통해서 십오 명을 추렸어요.
네. 음,
도산의 현대모터스튜디오의 런칭 행사에 자동차 하시는 분들하고 같이 진행했던 걸로 이제 그러니까 메인으로 진행하시는 회사도 있었고 저희도 이제 같이 이제 진행을 했었던 케이스가 있고, 그분들을 그냥 끝난 게 아니라 이제 그 현대자동차가 문화예술들을 기본적으로 후원하는 공간들이 있었잖아요.
음, 네. 네네.
그런 쪽의 프로그램들과 함께 했고, 그 아울러서 이제 그러니까 케이에스에프라고 코리아 스피드 페스티벌이라고 해서 현대자동차가
네네네.
음.
디자인 관련된 새로운 랜드마크가 나왔다. 우리는 그러니까 예술에도 정말 투자하고 있다.
음,
그리고 우리는 기술적으로 발전한 회사다라는 것들을 아예 스토리를 아예 만들어서 그대로 진행했던 케이스가 사실 존재하거든요.
음, 음,
그래서
어.
맞아요, 맞아요.
캠페인이 끝나고 나서 분석을 해봤을 거잖아요. 현대모터스로 분석을 해봤었는데, 그냥 쉽게 생각하시면 자동차 관련된 인플루언서들은
네. 네.
네.
현대모터스튜디오를 새로운 자동차 판매장이라고 커뮤니케이션을 해요.
어, 그렇죠.
네. 맞아요.
네, 아트와 디자인 관련된 인플루언서들은 새로운 디자인 관련 랜드마크다.
그니까. 어.
음.
전혀 다른 커뮤니케이션.
관점이 다르시군요.
시각 자체가 완전 다른 거잖아요.
음,
네.
완전히 달라요. 그러니까 사실 브랜드가 사실은 그들의 사실 브랜드 가치를 확장시키고 대부분 하고 싶어서 여러 군데에 사실은 후원도 하기도 하고 다른 뭐 부분들에도 투자를 하기도 하는데, 소비자의 커뮤니케이션을 사실은 인플루언서가 브랜드의 커뮤니케이션을 확장시킬 수 있다라는 측면을 그 캠페인에서 보게 된 거예요.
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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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인식을 바꾼다라는 말씀이신 거죠?
그런 그쵸. 네.
음.
음.
그들의 영향력 있는 사람들의 글이나 이런 것들을 다 보게 되고 하다 보니까 그런 부분들이 사, 참 의미 있구나라는 것들을 한 오 년 전, 네, 오 년, 사 년 전인가 오 년 전에 이미 봤던 것 같아요.
네. 음. 아. 네.
그리고 신세계백화점의 러브잇 캠페인을 넘버, 그러니까 이 회 때 사실 진행을 했었던 케이스가 있는데,
음.
아, 정말요?
네, 그때 당시에는 인스타그램에서 사실 비용을 받거나 이런 것들을 하지 않는 시대였던 거예요.
음.
그러니까 거의 그런 게 없었던 시대인데, 저희가,
네.
아, 그때만 해도 그런 게 별로 없었어요?
네, 그때 한 사, 오 년 전이니까요.
아, 아,
그런데,
아.
되게, 되게 오래전,
네.
아.
얼마 안 된 것 같은데.
<laughs> 그쵸, 얼마 안 된 것
예.
어, 진짜 얼마 안 된 것 같은데 그러네요.
같은데, 네. 그, 그때 우리나라 이제 탑 그 모델분들, 그다음 일반인 중에 라이프 스타일이 좋은 분들을 대상으로 지금은 너무나 많은 분들이 하지만 선물 패키지 다 만들어서 별도로 보내주는 형태로 해서 깜짝
네. 아.
음, 아, 그쵸.
선물 형태로 해서
네.
음.
그쵸, 그쵸.
네, 그런 캠페인을 했었거든요.
음. 어,
오.
네, 물론 해외에서 성공 사례를 보고 아이디어를
네.
그때 좀, 그때 좀 친했어야 되는데.
얻고 <laughs> 네, 그러면서 그게 당시에 그게 한 사, 오 년 전에 그 인스타그램이 충분히 확산되지 않을, 아까 확
<laughs> 네. 네.
그렇죠.
될 때인데 뭐 한 두세 시간 만에 사억 천 개를 받고, 그렇게 하고 나서 예를 들면 그들이 받은 선물을 사실은 받으려면 러브잇 캠페인에 가서 뭐 특정 금액 이상을 구매하면 그거를 받을 수 있어요.
네. 예.
아, 네네네.
줄 서서 받았어요.
그걸 받으려고요.
네, 그런
오.
어.
경험들을 또 갖고 있었던 거예요.
네, 네, 네.
와.
네, 그런 경험들이 있었고, 이제 막 인플루언서 외에 또 하나의 사례 중에 하나는, 아, native ad
네.
네.
사례 중에 라시반이라는 사례, 푸푸스스가 했던 라시반이라는 사례가 있어요.
아.
그 기사에도 나오던데요.
팬티. 아, 아, 맞습니다.
어, 음, 빤스라고 나오던데요. <laughs>
라시반이 사실은 이제 피알 쪽으로 사실 접목됐고 양쪽으로 왔긴 했는데, 팬티를 돌출형 팬티잖아요.
네. 예.
돌출형 팬티인데 그거를 기사로 피알로 풀 수가 없는 거예요.
그치.
아.
음.
힘들죠.
네.
그렇지, 힘들죠.
아.
그러니, 그러니까 이거를 네, 디지털로 풀어야 되겠다 생각을
힘들죠. 되게 어려운 아이템인데.
네.
했고, 이거를 어떻게 풀까를 생각을 했는데, 예를 들면 피알 회사에서 전략적으로 가장 많이 쓰는 방법 중에 하나가 품 매거진에 계속적으로 육 개월 이상을 계속적으로 광고를 하면 그 매거진을 보는 사람들은 그 브랜드를 인지하는 전략을 피거든요.
네.
어.
음.
그 전략을 사실은 디지털로 바꾼 거예요.
네.
그래서 그 라시반이라는 곳에 이 컨텐츠를 재밌게 풀어달라.
음.
네.
그리고
네네네.
음.
육 개월 이상 이제 반복적으로 최소한 그때 당시에도 이제 푸푸스스가 한 이만에서 삼만 방문자가 있을 때였거든요.
네. 네.
방문자가 그들한테 모든 걸 이제 라시반을 인지시킬 때까지 하면 되겠다라는
네네네네.
네.
음.
판단들을 해서 이 주마다 한 번씩 계속 반복적으로 했었고,
네.
음.
그리고 사이트 내에 아예 고정 배너를 아예 그냥 달아서요.
아.
아.
유입 경로로 사실은 아예 그래서 그 여길 들어오면 라시반하고 맞물리기도 하고,
네.
음.
네.
그런 콘텐츠들이 이제 회자될수록 막 하는 그런 캠페인들을 진행했거든요. 그러니까 실은 native ad나 branded 컨텐츠랑 사실 지금 거의 비슷한 사실 말인 거고, 인플루언서 마케팅도 사실 거의 비슷한 그 컨텐츠 기반의 마케팅 영역으로 보고 있는 거거든요.
네. 네.
그런데 단기간 끝내는 커뮤니케이션은 사실은 큰 효율이 적다라는 느낌을 사실 저는 개인적으로 거기에서 이미 갖고 있는 상황이에요.
네. 어.
음.
네, 그리고 어떤 일이 있었냐면, 이제 푸푸스스가 이제 제일 처음 그 native ad를 시작했을 때 이미 미디어에 native ad를 하는 것 자체가 미디어가 왜 돈을 벌어?
네.
뭐 이런 식의 컨텐츠로 왜 돈을 벌어?
음.
왜 광고 기사 그 시점이었어요.
아.
거의 처음 시점이었거든요.
네.
그러니까 첫 광고에 이랬어요. 첫 광고에 딱 나니까 페이스북 포스팅 안에 댓글이 한 이삼백 개가 달렸는데 푸푸스스 이제 돈 벌려고 하는 거야.
네. 네.
아, 비난이 좀
아.
비난의 글들이 엄청 많이 달린 거예요.
있었구나.
그러면 광고주가 어떻게 했겠어요?
아, 조금.
광고주가 바로 전화 왔죠.
당황스럽죠. 어.
예.
광고주가 이거 봤어요? 이거 저희 이거 광고 계속해도 돼요? 라고 물어본 거예요.
네.
근데 그때 답변 드렸던 말이 뭐냐면, 댓글 다시 한번 보시면 라시반에 대한 이야기가 아니라고, 미디어가 광고를 집행하는 거에 대해서 이슈를 제기하는
아. 네. 네. 아. 네.
음.
커뮤니케이션이라고, 전혀 다른 거라고, 이 커뮤니케이션이 도리어 브랜드에게 더 도움 되실 거라고 얘기를 설득을 드렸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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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서 바로 육 개월 계약이 됐고요. 처음 테스트 해보자고 했던 게 그렇게 전환이 됐고, 이제 시기가 지났잖아요.
네. 네.
사, 오 개월 지나니까 이제 댓글은 푸푸스스에서 팬티만 나오면 나시반이라고 인지합니다 라는 형태로 소비자의 반응이 완전 역으로 바뀌어 있었어요.
네.
그런 것들에서 성공 사례들을 갖고 있던 경험입니다.
아.
이 정도까지 이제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너무 많이 얘기 드린 거 아닌가요?
오.
<laughs>
네.
네, 너무 많은 얘기들 나오고.
네.
아, 근데 재밌었어요.
예, 예.
그럼요.
음, 그렇게 잘 나가시던 분이 어쩌다가 창업을 하셨을까요?
예. 왜, 왜 창업을?
삼십 대 중반부터 사십 대까지 가기 전까지는 어, 사업에 대한 두려움이 있었어요.
네네.
마흔이라는 단어 있잖아요.
새로운 시작? 프로?
네, 완전 느껴지는데 마흔이 딱 되는 순간 이게 이상해요.
리스타트? <laughs> 네. 아.
느낌이 되게 뭔가 새로운 걸 준비해야 될 것 같고 내가 지금 가는 길이 맞을 것 같고 라는 생각들이 좀 많이 들더라고요.
네. 네. 네.
심리적인 이제 고민들이 거기서부터 생기면서 최소한 마흔다섯 살이 되면 그 내가 스스로 이제 안정적으로 내가 돈을 벌 수 있는 구조를 만들지 않으면 안 되겠다라는 판단을 좀 내렸던 게 있어요.
네. 네. 음, 맞아요.
네, 그런 부분들이 있으면서 예, 그런 고민 때문에 이제 새로운 거에, 그러니까 커뮤니크 외에 새로운 것에 도전을 해야겠다는 생각을 해서 잠깐 다른 곳에 스타트업에 한 칠, 팔 개월 있었고요.
아. 네.
그리고 나서 사실 그 다음에 창업은 솔직히 말씀드리면 좀 오기였어요. 그러니까 오기가 뭐냐면, 아니 내가 사실 얘기하는 게 맞는 건데 라는 느낌들이 계속적으로 반복적으로 있는 거예요.
어. 네. 아.
그러니까 이게 누군가 옳다 그러다가 아니라 어, 내가 생각하는 방향, 내가 지금까지 결과를 내왔던 방향으로 좀 진짜로 말씀드리면 어, 세상하고 맞짱 한번 뜨고 싶어 이렇게 생각을
네. 네.
음,
했어요.
음.
그런 느낌이었어요.
자, 마지막 질문. 이제 다음 회차를 감안한 질문입니다.
네.
자, 그럼 인플루언서 마케팅이 뭔가요?
전국을 찌르는 질문이네요.
네.
픽업이라는 서비스를
네.
네.
그 준비하는 과정에서 좀 설명을 좀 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네.
제가 인플루언서 마케팅 플랫폼이라는 곳을 오 분 이상 본 게 없어요. 의도적으로요.
오 분 이상 본 게 없다고 하시는 게 어떤 의미죠?
네.
플, 플, 어떤 플랫폼, 예를 들면.
그러니까 인플루언서 마케팅 플랫폼이라고 하는 곳들 있잖아요.
네.
네.
예를 들면 들어가서 잠깐은 봐도 오 분 이상 깊게 본 게 아무것도 없어요.
예.
너무
어,
음.
피상적이다? 너무 단순하다?
아니요.
뭐 이렇게 봐야 되나요?
똑같이 만들까 봐요.
음.
아, 카피.
아.
카피나 거기에 이제 몰입되고, 예를 들면 제 스타일로 만들지 못할까 봐.
네.
그리고 제가 생각하는, 아까 말씀드렸지만 그냥 맞짱 뜨고 싶었기 때문에 그냥 제가 생각하고 제가 필요한 것들을 사실은 만들고 싶었던 거예요.
네.
그랬는데 그러니까 그 측면이 뭐였냐면 저는 인플루언서의 마케팅의 본질은 컨텐츠로 보고 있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디지털 마케팅은 컨텐츠를 제작하는 것과 컨텐츠를 어떻게 유통하느냐의 싸움이라고 저는 본질적으로 보고 있거든요.
네.
인플루언서는 사실 양쪽의 측면을 다 갖고 있는 영역이다라고 보고 있어서 사실 컨텐츠를 잘 만드는 것과 컨텐츠를 잘 유통할 수 있는 사람들이 결합된 모델이 인플루언서 마케팅이다라고 보고 있고,
네.
음.
아.
그래서 저희는 branded content marketplace라고 저희는 그 주장하고 그렇게 만들어 나가려고 하고 있는 겁니다.
음.
인플루언서 마케팅에 대해서 많은 얘기들이 오고 가고 있는데,
네.
네.
어, 이번 에피소드들은 거기에 대해서 현장, 국내 현장에서 치열하게, 예, 살을 맞대고, 어, 일을 하시는
살을 맞대고, 살을 맞대고, 살색으로.
네.
네.
분과의 어찌 보면 심도 있는 될 것 같아요.
네.
아, 다음 회차는 거의 뭐 인플루언서 마케팅의 진수를 볼 수 있는, 들을 수 있는.
예. 네. 예.
음.
알겠습니다. 그러면 지금까지 에피소드 오에서는 문용희 대표님의 여러 삶의 얘기와 간략한 인플루언서 마케팅에 대한 아젠다를, 예.
어, 캠페인 재밌었어요.
네, 예.
음.
뭔가 대학 선배의 이야기를 들어보는 느낌?
재밌었습니다.
아, 그런 거 있잖아요.
약간 교회 오빠 같지 않아요?
아, 아, 뭐 그런 것보다는 갑자기 든 생각이 대학생이나 아니면 고등학생이거나 주니어 입장이라면 아, 앞으로 이런 업종을 한다고 했을 때 아, 이런 고민도 있을 거고 이런 우여곡절이 있을 거구나.
음.
그리고 삼십 대인 분들은 아, 맞다. 사십 대가 되면 오십 대가 되면 난 뭔가를 해야 하는데 아, 이런 고민이 있을 수도 있겠구나. 인생 교과서?
아, 지난해, 지난 회차에 이어서 역시.
네. 네. 네.
공수님 오늘
뭔가 오늘,
요즘 <laughs> 고민이
어,
뭐, 오늘 뭐, 뭘
많거든요.
굉장히
먹고 온 거야, 오늘?
네?
무슨 약 드시고 오신 거예요, 오늘?
돌체라떼?
네, 그러면 이상 에피소드 오였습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안녕!
잠시 광고 듣고 가겠습니다.
주변에 인스타나 페북 팔로워도 많고 컨텐츠도 좀 만든다는 사람들 있죠? 그리고 내 브랜드에 맞는 인플루언서들을 최적화해서 찾을 수 있는 곳이 없을까 하는 사람들도 있죠. 딱 그럴 때 맞는 서비스가 있습니다. 인플루언서와 브랜드가 함께 well-made branded 콘텐츠를 만드는 넘버원 branded content marketplace 픽업. 주소는
P I C U P.
닷 케이알 뭐라고요? 픽업입니다.